자, 아이고, 반항이 거세다. 멋지. 긴꼬리벵에돔 40 넘습니다. 자, 9월 중순 아직도 덥습니다. 자, 오늘 제가 벵에돔 낚시를 하러 나온 곳은 차귀도에 있는 지실이라는 포인트입니다. 남쪽에 고뿌리 쪽에 섰는데요. 야, 물이 빠릅니다. 요즘 제주도 바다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기대 반, 설레임 반, 또는 걱정 반, 세 가지 마음으로 왔는데 어떤 모습으로 제주도 바다가, 9월의 바다가 저를 맞이할지, 자, 기대를 가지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에 하선한 시간이 끝들물입니다. 자, 방어덕에서 제가 서 있는 자리에 고뿌리를 스쳐서 본섬 쪽으로 물이 쫙 가네요. 자, 일단은 뻗어나가는 물에 채비를 태워서 낚시를 시작하고 있는데, 자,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이 물에서 물이 좀 잘 가고 있으니까 멋진 녀석이 채비를 가져가 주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상황이 괜찮다. 물이 바다 물속은 모르겠지만 처음 내렸을 때는 와, 그냥 왼쪽으로 완전히 달라붙어 가지고 거세게 조류가 흘러갔었는데, 지금은 살짝살짝 물이 죽으면서 바깥쪽으로 퍼지면서 아주 좋은 모습으로 물이 움직이고 있네요. 앞에 밑밥을 쳐보니까 잡어가 있는데 잡어 종류가 까치예요, 까치. 독가시치가 밑밥을 따라서 아주 분주히 움직이더라고요. 평방으로 그 속에 혹시 벵에돔이라도 있을까 하고 살펴봤더니 벵에돔은 안 보이고 까치만 득실득실 하던데, 까치를 잘 발밑에다가 묶어두고 조금 거리를 벌려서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야야야야, 야, 앞으로 달려오는 거 보니까 벵에돔 같은데 감을 때까지는. 자, 어휴, 씨. 야, 씨알 좋은 벵에돔. 아, 바늘이 빠졌네요. 챔질이 좀 약하게 돼가지고 조류인가 싶어가지고 챔질을 세게 안 했더니 그게 입질이었었습니다. 이상하다 해서 감고 있으니까 앞쪽으로 달려와가지고 무게감을 못 느끼다가 갑자기 받기 시작해가지고 설 걸렸네요. 바늘이 빠져가지고 놓쳤는데. 자, 이제 만조를 지나서 소썰물이 시작됐습니다. 제 썰물이 되니까 같은 방향입니다. 아까 끝들물에 가던 방향대로 첫썰물이 이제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는 이렇게 낚시가 되지가 못했어요. 아예 밑밥과 원줄, 속조류가 완전히 뭐 엉망이 되면서 밑밥 동조를 시킬 수가 없는 상황이다가 지금은 조금 그래도 안정적으로 조류가 흐르기 시작하네요. 지금 아, 왔다. 어우, 안정적으로. 아우, 빠졌다. 씨. 아, 물이 안정됐습니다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도 되겠다 싶어서 멘트를 딱 하는 와중에 아이고, 우악스럽게 당겼는데 이쪽을 보다가 <laughs> 놓치고 말았네요. 바늘이 또 빠졌어요. 자, 물이 이제 안정됐으니까 입질이 올 것 같기도 합니다. 동조가 어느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제 미끼가 밑밥과 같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입질을 받을 수 있죠. 아까는 전혀 그게 안 되고, 야, 이거 포인트를 옮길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조금 이제 안정됐기 때문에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입질이 바로 들어왔네요. 비록 놓치긴 했는데, 자, 이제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앞쪽에는 잔바리가 있는데.
지금 앞쪽에도 라이징을 하는데 잡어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는 저 뒤쪽이 아무래도 사이즈가 조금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약간 한 30m 쳐서 그렇게 지금 포인트를 잡고 있어요. 가까이에는 아무래도 잔바리들이 있겠죠. 바늘이 자동으로 빠져요. 이렇게 예민하게. 자, 33, 4 정도 되는 예쁜 긴꼬리벵에돔. 자, 드랙 좀 맞추자. 그래. 뭐야, 또 박았어? 아, 떴다. 자, LB 대신에 드랙을 살짝 풀어가지고 순간적으로 차고 나가면서 충격을 주는 걸 막아야 되겠습니다. <laughs> 와, 이 녀석 뭐야. 야, 교통사고가 <laughs> 씨알이 큰 줄 알았더니 엄청 큰 줄 알았습니다. 아주 큰 녀석으로 느껴졌는데, 아, 와우, 놀래라. 대출 잡고 있는데 욱 가져가길래 이야, 제대로 걸렸다 했더니 측면에 걸려가지고 저항이 엄청나게 크게 느껴졌네요. 알았어.
빠졌네. 이렇게 잘 빠져요, 오늘. 바늘이 잘 빠집니다. 오늘 벗겨지는 것만 한 4번 잘 벗겨지네요. 확실히 삼키지 않아요. 삼키지 않고 입에 물고만 달려요. 그러니까 오다가 입술에 걸렸던 게 벗겨진다거나 찢어진다든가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지금. 이거는 바로 입술 들어. 여가 있구나. 글로 박는구나, 계속. 크지는 않는데 작은 녀석이 오다가 박았어요. 자, 오늘은 표층 수온이 좋은가 봐요. 최근에 수온이 27.5도 정도 되더라고요. 표층 수온이 벵에돔이 활동하기가 좋은 수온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벵에돔들이 떠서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닌가 싶어요. 활성도가 아주 좋습니다. 확실히 물때에 따라서 벵에돔들의 노는 층이 수온의 변화, 아마 이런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변동이 심해요. 아까 처음 내렸을 때는 조금 깊이 입질을 받고 그랬었는데, 지금 중썰물이 지나고 나서 조류가 조금 약해지면서 벵에돔들이 표층으로 완전히 부상해서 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살짝 건드렸는데 제가 뒷줄을 살 놔버렸어요. 벵에돔이 먹이를 떠서 완전히 먹을 때 살짝 당겨주면 얘가 욕심을 더 부리거든요. 근데 줄을 놔버리면 편안하게 얘가 먹고 가버려요. 또 이렇게 잘 당겨주면 놀래서라도 얘가 입에서 물고서 돌아서면서 재물 걸림으로 이어지고 하기 때문에 떠서 벵에돔이 만일에 입질을 한다 하면 뒷줄로 잡아주는 게 훨씬 느슨하게 해주는 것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laughs> 어이구야, 어우, 힘세다. 작은 녀석이 아주 그냥 당차구만. 드랍봉이 되려나? 으차차차. 조금 가까이 쳤더니 좀 작아요. 그래도 긴꼬리 벵에돔 답습니다. 아이씨, 일밥 주는데. 가까이에는 뭐가 있어? <laughs> 힘이 좀 덜 빠졌네. 들어볼까? 이렇게 살, 확실히 앞쪽 사이즈는 딱 이 사이즈네. 뒤쪽이 좀 크고요. 아직 햇볕이 쨍쨍하기 때문에 벵에돔 앞에 있는 녀석들은 30 정도 되는 녀석들이 앞쪽에 있고, 조금 뒤에 머리 한 30m권 치면 이제 30 중반부터 4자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사실 지금 시즌은 큰 녀석이 막 덤비는 시기는 아니에요. 수온상 수온이 20 한 6도 그 정도쯤으로 내려가야지 그래도 그나마 큰 녀석들이 덤비는데, 아니면 아예 수심 깊은 곳 8m에서 10m권 수온이 좀 차가운 곳, 그런 곳에서 입질을 하면 큰 녀석들이 있는데, 이렇게 표층에 떠서 물 때는 큰 녀석은 꽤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다행히 뭐 3자 중반도 나와주고 그래서 다행이다 싶어요. 28구로 그냥 끝낼 수도 있었는데. 자, 야, 씨알이 크지 않은데, 아이고, 얘 뜰채질할 필요가 없는데 하도 힘이 좋아서. <laughs> 자, 오늘은 좌측으로 가는 물에서는 조과가 그렇게 좋지를 못했어요. 우측으로 가는 물에서 오늘 조과의 90%가 나왔고, 좌측으로 가는 물에서는 한두 마리 입질을 받았는데 예쁘게 물이 가네요. 물 참 예쁘다. 아까는 엉망이던데 지금은 그래도 예쁜 물이 만들어져서 쫙 갑니다. 이 물에 벵에돔만 이제 먹이 활동을 하고 활발하게 움직이면 되는데, 자, 어떻게 상황이 나타날지 기다려 봅시다. 아이고, 반항이 거세다. 힘들이 좋아. 어? 사이즈에 비해서 힘들이 좋더라고. 드랙을 풀어놔서 터지진 않겠다. 아, 좋아. 제대로야. 너를 기다렸다. 어이구, 멋지. 긴꼬리벵에돔 40 넘습니다. 자, 제대로 된 녀석을 만났네요. 아, 44호 정도 되는 긴꼬리벵에돔인데, 와, 끌어올리는데 <laughs> 힘들었습니다. 당차입니다.
자, 오늘 1.5 목줄 이 녀석으로 45도 올렸네요. 좋습니다. 그렇지. 자, 앞쪽에서만 움직이고 조금만 나가면 안 가요. 밑밥을 안 따라가요. 그래서 앞에다가 채비를 안 움직이게 하고 거기 바늘 쪽에만 밑밥을 줬더니 거기에서 먹습니다. 왼쪽으로 가는 물에서 고기를 얼굴을 봤습니다. 들어볼까? 으차! 확실히 조류가 좌측으로 가면서 씨알이 조금 작아졌네요. 30 조금 안 되는 녀석이. <laughs> 이게 마지막이다. 이게 마지막이야. 역시 가까이 있어서 멀리 치니까 안 물어. 큰 녀석들은 빠져나가고 작은 녀석들이 갯바위 가까이에서 살짝살짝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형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네요. 자, 이 녀석으로 오늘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차귀도 지시리에서 낚시를 하면서 좌측으로 갈 때는 힘든 시간을 보냈고 우측으로 갈 때는 아주 시원시원하게 쭉쭉 가져가는 멋진 시간을 보냈습니다. 큰 씨알에 4자가 넘는 긴꼬리 벵에돔을 만나고 멋진 낚시를 마치고 갑니다.
이 길이 옳은지 다른 길로 가야 할지. 난 저 길 저 끝에 다다르면 멈추겠.